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음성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조금은 무겁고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병든 몸을 치유하기 위해 아픈 상처를 드러내야 하듯 우리 신앙 공동체의 건강과 거룩함을 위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더 많은 상처 입은 영혼들에게 닿게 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빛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는 우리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기서 강도의 소굴이란 도둑질하는 자들을 위한 안전한 피난처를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이 가장 잘하는 것, 우리 모두가 전문가인 분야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기만, 즉 속임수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우리의 모습 속에는 그분을 닮은 구석이 단 한 군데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많은 헌금이 모이는지, 세상에서 얼마나 유명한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른 선한 일들을 많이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집안에서 그의 백성들에 의해 자행되는 학대와 죄악을 기만으로 덮어버릴 때 우리는 그분의 어린 양들은 물론이고 하나님 자신에게 깊은 상처를 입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교회, 그리고 교회가 만들어낸 깊은 상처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은 제 아버지가 2차 세계대전 당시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공수부대를 투입하셨던 공군 대령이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아버지는 총명하고 강인한 분이셨지만 말년에는 파킨슨병을 앓으셨습니다. 스스로 의자에서 일어나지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셨죠. 저는 그런 아버지를 보며 한 가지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머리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몸은 심각하게 병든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미지는 오늘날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 다시 떠오릅니다. 너무나도 많은 교회가 자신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교회의 어떤 부분들은 머리 대신 그분을 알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 사실로 인해 주님의 마음을 찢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할 주제는 바로 기만입니다. 그리 유쾌한 주제는 아니겠지만 우리는 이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기만이라는 물속에서 헤엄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째서 우리는 교회 내에서의 학대 문제에 대해 이토록 많이 듣고 보게 되는 걸까요? 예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던 것 같은데 말입니다. 우리는 교회, 기독교 단체, 그리고 믿음의 가정이라고 불리는 우리 모두가 안전하다고 믿었고 그렇게 배워왔던 바로 그곳에서 이토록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해야 할까요? 저는 기독교 심리학자로서 지난 53년간 기독교 공동체와 함께 일해왔습니다. 예배당의 의자와 강단, 그리고 교회의 높은 자리들 속에서 저는 끔찍한 학대와 폭력, 그리고 깊은 트라우마를 끊임없이 마주해야 했습니다. 지쳐 쓰러져 가면서도 아무런 돌봄도 받지 못하는 수많은 목회자와 리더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러한 경험들은 저를 평생에 걸쳐 권력, 학대, 기만, 그리고 양의 탈을 쓴 늑대들에 대해 연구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상담가로서 일을 시작한 지 2년이 채 되지 않았을 때 저는 20대 초반의 한 젊은 여성과 마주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저에게 이상한 짓을 하곤 했어요. 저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는 아동 성학대에 대한 사회적, 전문적 논의가 전혀 존재하지 않던 시절이었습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진단명조차 생기기 전이었죠. 저는 이 여성의 사례를 가지고 제 슈퍼바이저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성들은 가끔 그런 히스테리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곤 해. 자네의 임무는 그들의 이야기에 휘말리지 않는 거야. 만약 자네가 그 말을 믿는다면 그들의 병적인 상태를 더 악화시키는 것일 뿐이라고, 다시 말해 그들은 저를 속이고 있으며 저는 그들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수많은 비슷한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저를 찾아온 이유는 제가 유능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제가 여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기독교계에는 여성 상담가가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슈퍼바이저의 충고를 듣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저는 상처 입은 그 여성의 목소리를 듣기로 선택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바로 그 선택 때문입니다. 사실 기만에 빠져 있었던 것은 제가 아니라 바로 그 슈퍼바이저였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강간, 가정폭력과 같이 교회가 거짓말이라는 서랍 속에 넣어두고 싶어 했던 끔찍한 이야기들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적인 폭력과 가정폭력은 단순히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폭력이며 권력의 남용이라는 사실을요. 이것은 하나님을 빙자한 기만으로 가득 찬 영혼의 깊은 상흔을 남기는 행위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통해 저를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무어라 말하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사랑과 진리, 그리고 그분의 온전한 성품을 우리 또한 닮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시는지 보여주셨습니다. 그저 교회에 출석하거나 존경받는 직분을 가졌다는 사실이 그 사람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사실 악이야말로 그분이 사랑하시는 백성들과 그분의 나라를 죽이는 치명적인 암과 같은 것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학대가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피해자들은 그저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 것뿐이야. 자네는 그들의 속임수에 넘어가고 있는 거라고. 하지만 저는 폭력이 피해자와 가해자, 그리고 종종 목격자까지 침묵시키고 기만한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기만은 영혼을 죽이고 절망을 낳습니다. 끊임없는 학대와 불의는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시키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에서 한참 어긋나게 만듭니다. 실제로 기만으로 뒷받침된 억압은 피해자를 또 다른 가해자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한 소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녀는 혼란스러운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늘 스트레스에 시달렸고 아이들은 많았으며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습니다. 어머니는 심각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죠. 외로웠던 소녀는 친구의 손에 이끌려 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활기찬 청소년부가 있었고 젊은 전도사님은 에너지 넘치고 따뜻했습니다. 소녀는 그곳을 사랑하게 되었고 몇 달 동안 충실하게 교회에 다녔습니다.
전도사님은 소녀에게 하나님에 대해 가르쳐 주었고 소녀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 전도사님은 그런 소녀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며 하나님에 대해 더 깊이 배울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가르쳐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소녀를 데리고 나가 샌드위치를 사주며 그녀의 질문에 귀 기울여 주었습니다. 정말 멋진 시간이었습니다. 소녀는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고 느꼈고 전도사님과 하나님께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이상해졌습니다. 전도사님은 소녀가 얼마나 특별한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그녀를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녀는 싫었지만 거절하기가 두려웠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오해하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어느 날 그는 소녀를 집으로 데려다 주던 길에 차를 세우고 그녀를 강제로 덮쳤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강간이라고 부릅니다. 실수가 아닙니다. 명백한 범죄입니다. 소녀는 그때 13살이었습니다. 소녀는 교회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말하려 애썼습니다. 친구의 어머니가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렸지만 목사님은 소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결국 교회의 한 집사가 소녀를 찾아와 앉혀놓고는 전도사님의 평판에 해가 될 수 있으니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런 순간들이 제가 성전에서 채찍을 휘두르시고 상을 뒤엎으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한 순간들입니다. 소녀의 친구는 학교에서조차 그녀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몇 년 후 소녀는 신문에서 그 전도사님이 체포되었다는 기사를 읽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피해자는 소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일이 있었을 때도 아무도 그녀를 찾아와 이야기해주지 않았습니다. 소녀는 그 후 수십 년이 지나 제 앞에 앉기 전까지 다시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20년 동안 자신의 이야기를 단 한 번도 꺼내지 못했던 그 소녀가 여러분의 교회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그녀의 이야기를 모르지만 그곳에는 여전히 상처 입은 채 기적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한 영혼이 앉아있는 것입니다.
13살에 그토록 하나님을 갈망했던 소녀는 수십 년이 지나 다시 교회 문턱을 넘는 것을 끔찍하게 두려워했습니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을 겁니다. 과연 그녀는 교회에서 어떤 말을 듣게 될까요? 만약 목회자나 리더가 좋은 의도로 그녀에게 다가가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다고 말한다면 그녀는 공포에 떨 것입니다. 이 교회가 소녀에게 가르쳐준 교훈은 무엇이었을까요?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며 진리가 선포되고 거룩함이 추구되며 죄는 누구의 것이든 다루어지는 곳이라는 것이었을까요? 교회가 어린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피난처이며 늑대로부터 양들을 보호하는 곳이라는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우리 아버지의 집을 도둑들을 위한 안전한 피난처, 즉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것일까요? 이 이야기 속 모든 곳에 기만이 존재합니다. 잘못된 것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변명하고 축소하고 명백한 거짓말을 하는 것. 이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죄를 덮어줌으로써 하나님의 집을 보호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기만의 능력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존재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의 마음이야말로 가장 널리 퍼져 있고 심오한 특징이 바로 기만이라고 말입니다. 예레미야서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이 말씀에서 유일하게 예외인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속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함은 믿으면서 우리의 잘못은 믿지 않으려 합니다. 설령 잘못을 인정하더라도 고의는 아니었다고 변명합니다. 잠언은 말합니다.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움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이 말씀이 오늘날 기독교 세계를 얼마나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폭력이 인간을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를 침묵시키고 속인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죄에 깊이 빠진 사람이 알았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라고 말 한마디 한다고 해서 쉽게 멈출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해자에게 말합니다. 보세요. 그가 미안하다고 하잖아요. 이제 용서하고 잊어버리세요. 그 어떤 반응 속에도 진정한 사랑이나 진리는 없습니다.
전쟁터에서 몇 달간 사람을 죽인 젊은 군인이 집에 돌아와 아무렇지 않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는 없습니다. 3살 때 아버지에게 성적으로 학대당한 소녀가 20살이 되어 그건 그때 일이고 이제 아버지를 용서하고 나아갈 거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 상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15년간 음란물에 중독되어 거짓말을 일삼던 사람이 멈추겠다고 약속한다고 해서 그 욕망이 하루아침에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남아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된 마음. 이 말씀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 자신도 온전히 알 수 없으며 우리는 다른 사람과 우리 자신을 속이려는 경향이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못 자국 난 손을 가지신 주님을 따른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다른 이들을 돌보는 것은 뼈가 닳도록 힘든 일입니다. 절망에 빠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며 참으로 고귀한 부르심입니다. 저는 오늘 이 고귀한 부르심의 어두운 이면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끔찍한 소식의 진실이 단 한 번도 자신이나 타인을 속인 적 없으신 유일한 분, 모든 진리와 은혜의 하나님을 더욱 굳게 붙잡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수십 년간의 상담 사역을 통해 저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주로 만났습니다. 한 부류는 성학대, 가정폭력, 전쟁 트라우마, 인신매매, 인종학살, 강간 등 온갖 종류의 트라우마를 겪은 피해자들이었습니다. 또 다른 부류는 목회자들이었습니다. 지치고 소진된 목회자들, 교인들에게 상처 입고 버림받은 목회자들, 선교지에서 모든 것을 잃고 기어서 돌아온 선교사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피해자들을 돌보고 있었고 동시에 목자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 두 세계가 충돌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저는 양들을 희생시키는 목자들의 탁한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섬기러 갔던 현지인들을 강간한 선교사들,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교인들을 착취한 목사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똘똘 뭉치는 교회들을 보았고 하나님의 빛 앞에서 드러나는 대신 숨겨지고 무시되는 죄를 목격했습니다.
목자들과 교회들이 포식자가 된 것입니다. 저는 큰 슬픔과 함께 혼란에 빠졌습니다. 불신, 분노, 냉소, 판단이 제 마음을 채웠습니다. 저 역시 채찍을 만들어 상을 뒤엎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주님의 마음과 달랐습니다. 제 안에 미묘한 교만이 싹텄습니다. 기만과 학대, 부도덕으로 가득 찬 회칠한 무덤이라며 다른 이들을 판단했던 저 자신이 교만이라는 기만으로 가득 찬 또 다른 회칠한 무덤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기만은 전염성이 매우 강합니다. 저는 제가 경멸했던 바로 그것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일을 계속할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제 기술도, 체력도, 인내심도, 의지도 바닥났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던 그 질병에 저 자신이 감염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제가 다른 사람들 안에, 교회 안에 있는 것을 보기를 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제 안에 있는 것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향한 그분의 마음을 더 온전히 이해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양들을 희생시키는 목자들을 향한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은 제게 조금 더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값싼 은혜가 아닌 엄청난 대가를 치른 진리와 은혜로 가득 찬 그분의 마음을 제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아동학대와 같은 범죄로 감옥에 가는 것이 가해자에게는 은혜의 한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수년 전 제가 교도소에서 아동학대 혐의로 수감된 한 남자를 만났을 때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절대로 저를 여기서 내보내면 안 됩니다. 저는 또다시 같은 짓을 저지를 겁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 세상에는 끔찍한 독이 있습니다. 진리이시며 사랑이신 하나님께 가까이 머무는 법을 배우지 않는 한 우리는 그 독에 오염되고 상처 입고 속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진실을 마주하도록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저처럼 여전히 흠과 점이 많은 그분의 교회를 향한 마음을 제게 주셨습니다. 그분께서 구속하고 정결하게 하기 위해 죽으신 바로 그 교회를 말입니다.
머리를 사랑하면서 몸을 경멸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둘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백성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포식자 같은 목자들까지도 말입니다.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진리와 빛으로 나아오도록 부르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죄를 무시하거나 숨기거나 변명할 때마다 우리는 그분을 대적하여 일하는 것입니다. 빛을 가져오시고 죄의 죽음을 가져오기 위해 오신 그분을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시스템을 위해 죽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상처 입은 인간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자리에는 그분께서 온전케 하시기를 갈망하는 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바로 여러분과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몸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는 기만이 아닌 진리를 위해 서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위해 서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 자신을 먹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고 먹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유다는 악과 타협하는 것에 대해 경고하며 말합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이것은 오래전에 쓰인 글이지만 오늘날 바로 우리에 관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조직이나 건물, 수입이나 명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집, 내 아버지의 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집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을 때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분은 그곳이 아버지의 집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그분의 부르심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시스템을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 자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조차도 기독교 단체조차도 그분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기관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귀 기울이고 배운다면 기독교 세계에서 더 많은 학대가 폭로될수록 우리는 못 자국난 손을 가지신 그분으로부터 오는 회개의 부르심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1장 9절에서 11절 말씀으로 기도를 대신하며 마치고자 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삶에 그분 자신으로